안녕하세요. 암울한 세상 행복과 오복을 드리는 사나이 그레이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속해 있는 낚시는전투다 밴드 납회가 있어서 참석했습니다. 우선 납회 영상 함께 하시죠.
바로 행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좀 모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낚시는전투다 강정입니다. 이번 납회도 어김없이 <laughs> 날씨가 좋지 않아가지고 제가 올해도 날씨를 잘못 잡아가지고 굉장히 이제 죄송스러운 마음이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했고 많이 준비했으니까 좋은 시간 갖고 좋은 추억 가지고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기가 저희만 있는 데 아니니까 주차 조금 신경 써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8시까지 계측 마감입니다. 8시 넘어서는 계측 안 하니까 꼭 신경 써주시고 8시 50분까지 본부석 집결이고 9시부터 시상입니다. 대회를 해보다 보면은 꼭 9시 넘어서 오셔갖고 명찰 넣고 뽑기 하고 있는데 막 명찰 넣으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절대 안 받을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뭐 탄금호 뽑으시면은 저희가 번호를 쓸 거고요. 옆에 확인했다는 서명란 있으니까 서명 한 번씩 해주세요. 자, 회원님들 다 뽑으시고 운영진 따로 하겠습니다. 운영진이라고 뭐 하는 거 없습니다. 똑같이 돈 내고 똑같이 들어갑니다. 뽑을까요? 네.
아, 보지 말고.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정확하게. 형, 촬영 때도 난 그거 안 걸어. 알아서 안 봐.
31번이세요. 31번 사인 하나 해주세요. 밴드장 뽑겠습니다. 103번 밴드장 103번입니다. 103 103.
8시 20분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저녁 식사하고 정리하고 야식 준비 좀 하다가 해 넘어가고 저도 자리에 들어왔습니다. 탄금호 처음 왔는데요. 저는 처음인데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분명 대편성할 때는 땅이었는데 물이 많이 차올라서 지금 좌대 다 잠기고 발판 좌대는 다 잠기고 크랭크까지 물이 올라왔습니다. 낚싯대 편성은요, 강원산업 컴뱃 포커스 30대부터 60대까지 총 9대 편성했고요. 수심은 물이 지금 차올라서 3m에서 4m 50 정도까지 엄청 깊습니다. 미끼는 옥수수하고 라이어 어분글루텐 두 가지 쓸 예정입니다. 제 우측으로는 너무나 뵙고 싶었던 유명하신 소라솔 선배님 내외분이 계시고요. 좌측으로는 한참 떨어져서 또 회원님들이 앉아서 계십니다. 아, 여기 처음 왔는데 뽑기 운이 없는 건지 앞에 조명이 멋있긴 한데 찌가 안 보일 정도로 화려합니다. <laughs> 유람선도 왔다 갔다 하고요. 뭐 밤 늦은 시간 새벽으로 가면은 배는 안 다니겠죠.
28 나와서 전화 드렸는데 바로 또 나왔어.
아, 예. 몇 번이세요?
127번.
127번이요. 앞으로 오세요. 여기요?
와.
어때? 시간 딱 맞잖아.
아, 예, 진퉁이다. 야, 오, 너무 좋다.
잘생겼다. 몇 번이시죠? 명찰 뽑아야 돼요, 명찰.
정확하죠? 이 시간에 나온다니까.
명찰.
오, 와, 고기 너무 좋다. 야, 이거는 반박할 수가 없네.
34.5 되겠다.
와, 고기 좋다.
34.5야, 딱 보면. 앞에 불만 없으시죠?
와.
앞에 한번 봐주세요.
아니네.
아, 예.
잠깐만.
34.5라고.
34쪽, 예.
7!
34.7. 인정.
앞에 주둥이 봐주세요.
34.7. 인정.
34.7 괜찮으세요?
인정.
예, 예.
네. 예. 명찰 주세요. 밴드장님 이거 사진 찍어주시고요.
네.
현재 6시 6분 전입니다. 탄금호 쉽지 않네요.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거는 여러 선배님들의 조행기나 이런 영상으로 잘 보고 있었는데 막상 당해보니까 쉽지 않습니다. 와, 막 물이 거의 막 1m씩 올라가고 내려가는데 <laughs> 아무튼 이제 동이 틀려고 하니까 마지막까지 조금 더 집중해보고요. 출출해서 빵 하나 먹고 마지막 아침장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120분, 120명 정도 모여서 낚시하고 있는데 붕어가 몇 마리 나왔어요. 월척 이상 계측인데 지금 5분 정도 잡으신 것 같고 4자까지 붕어가 나왔으니까 아예 뭐 안 움직이는 건 아닌데 일단 제가 앉은 요 근처 구간은 아직까지 아무도 잡으신 분이 없습니다. 위로 한참 위가 아니죠, 저쪽 밑이죠. 그쪽에 계신 분들이 좀 잡고 내 자리는 언제 입질하는 거야. 7시 10분 전입니다. 해가 완전히 떴고요. 날이 밝았죠. 해가 뜨기보다는. 주변이 밝아지니까 부유물들도 많이 떠내려오고 유속이 또 생겼어요. 그래갖고 찌가 자꾸 밀립니다. 낚시는 이제 못할 것 같고요. 원래 계측은 8시까지인데 저는 또 시상식 준비해야 되니까 어차피 낚시도 더 힘들 것 같고 마무리하고 얼른 넘어가서 시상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뽑기 행운이 있기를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붕어낚시 어렵다.
네. 네, 1등 40.7 김민섭님. 아, 축하드립니다. 어제 이분 붕어를 3마리를 갖고 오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